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, 한국을 사랑하셔서 일찍이 선교사들을 보내시고 순수한 복음을 전해주셔서 교회가 100여 년 동안 세워져 왔습니다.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 모으셨고 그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셨습니다. 지금은 교회가 많이 어려워지고 복음이 빛을 잃어가는 것 같은 시대인데 이런 시기에 함께 모여서 기도하려고 합니다. 함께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부르짖게 해주시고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내 자신이 먼저 주 앞에 온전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복음 앞에 달려나가서 복음으로 치유되는 역사가 이번 기회를 통하여 시작되게 해 주옵소서. 작은 모임으로 시작하겠지만 이 불길이 들불처럼 전국으로 퍼져나가서 전국에 있는 모든 성도가 함께 기도하고 한국교회의 새로운 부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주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